안녕하십니까. 지유명차 분당정자점 운영하고 있는 신피조입니다. 오늘은 몸 관리, 건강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몸 관리에 대해서는 생각외로 놓치고 있는 면이 거의 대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지나 나이 들어가면서 약을 먹지 않는 정도까지는 우리 몸이 점차 노화되어 가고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경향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약이라도 하나 먹으면 아, 이제 좀 문제가 생겼구나 하면서 건강에 신경을 좀 쓰게 되는데, 그래도 몸져 눕지 않을 정도까지는 뭐 버팅긴다 하는 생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느끼는 부분들은 이제 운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 의욕이 이제 생겨서 운동을 하고 또는 뭐 몸에 좋다는 거 먹고 그렇게 좀 하는 것 같은데, 아, 반면에 정신 영역에 대해서는 나름 좀 관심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전적으로 하는 분들은 뭐 수행을 한다 하는 정도까지 뭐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일반인들의 경우는 수행까지는 아니더라도 마음의 교양을 넓히고 성숙해져 가고 인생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릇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어느 정도 신경을 쓰고 있다. 인생을 살아보니까 어떻다 하면서 그래도 그런 쪽으로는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정작 몸에 대해서는 몸져 눕지 않는 한은 그냥 운동 정도 좀 하고 건강관리를 해가고 있다, 이렇게 하고 만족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저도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뭐 특별한 변명할 필요는 없지만, 보이차 생활을 한 후에 무척 건강해진 결과를 가진 입장에서는 아, 이게 보다 더 제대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건데 미처 그거를 깨닫지 못했구나 하는 자책감에, 이런 체험을 한 입장으로서 보이차 생활을 아직도 하지 않고 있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은 거지요. 제발 보이차 생활을 한번 해보시라. 보이차와 건강과의 관계는 몸이 오염이 돼서 병이 걸리는 것을 그 오염된 물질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면 다시 건강한 상태로 회복이 된다. 이런 원리입니다. 음식처럼 위장에서 소화 흡수하고 끝나는 것이니까 간에 무리를 주는 것도 아니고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더욱더 어, 불안정스럽지 않고 또 부작용도 아예 없고 먹고 소화시키는 음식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 안에 들어있는 발효 성분이 몸을 해독을 해준다는 것이죠. 몸이 깨끗하게 청소가 되면 인체 모든 기능이 정상적인 작동을 하게 되어서 건강한 상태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우리 인생을 분석을 해보면 몸으로 사는 인생이잖아요. 자칫 몸을 자각하지 않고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한쪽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알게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몸으로 사는 인생이에요. 몸으로 사는 인생. 그러니까 몸 관리를 특별하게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몸에 신경을 덜 쓰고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를 모른다는 거죠.
건강한 입장이 되어 보니까 꼭 아파 누워야만 건강을 관리를 해야 되냐, 이게 아니고 평소에 최소 사십 대 이상이라면 건강관리를 잘해서 이십 대, 삼십 대 정도의 건강 상태를 보다 더 유지하면서 늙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혀 아픈 일이 없이 늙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세계를 체험하지 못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누구나 다 자연스럽게 늙어가면 여기저기 몸도 아프고 그러면서 죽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만연되어 있죠. 보이차 생활을 해본 입장에서는 아프지 않고 늙어 죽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꼭 늙으면 아프고 그러면서 죽는 것으로 생각을 해요. 근데 전혀 아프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다가 노화되어 죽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에게 발병하는 현상은 오염이 돼서 병이 생긴다고 의학계에서 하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깨끗하게 청소해서 관리를 한다면 오래 잘 유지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음에 대해서만 신경 쓰지 마시고 몸에 대해서도 보다 더 적극적인 관리할 생각을 한다면 음, 몸과 마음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보다 더 몸 관리에 신경을 써 보시기를 바랍니다.